자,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그리고 사 점 오 순환 핵심 이론 특강 강의를 개강을 앞두고 있는데요. 자, 이 강의 같은 경우에는 두 번에 걸쳐서, 그러니까 이 일에 걸쳐서 특강의 형태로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이 강의를 기획했던 이유는 뭐냐면 두 가지 측면들이 조금 있는데요. 상반기 동안 아예 공부를 못하신 경우들이 있어요. 사실은 그게 시간적인 문제도 있을 것이고 개인적으로 뭔가 어려움들이 있거나 아니면 전공에 집중하느라 못하신 경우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쌤들을 위해서 이론을 조금은 강의하는 그런 부분들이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내가 기본 강의도 잘 수강을 했어요. 잘 따라오고 있는데 야, 그래도 실전 모의고사에 앞서서 뭔가 정말 과정, 방법, 평가, 행정 이 네 가지 필수 파트, 필수 파트만큼은 한 번쯤 쫙 한번 스캐닝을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그런 쌤들을 위해서 이 강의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강의는요, 팔월 십팔일과 팔월 이십오일 딱 이 일에 걸쳐서만 진행이 될 겁니다. 근데 이 이 일 동안 오전, 오후로 다 나눠놔서 할 거예요. 오전 네 시간, 오후 네 시간 이렇게 해서 총 열여섯 시간 동안 해서 교육 과정, 교육 방법, 교육 평가, 교육 행정에서 정말 필수 파트의 필수 이론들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예정인 겁니다. 그래서 학원용 교재가 별도로 나오기는 할 텐데 사실은 뭐 우리 이론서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 굳이 별도로 사실 필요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때 강의를 들으시면서 좀 없는 부분이면 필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강 대상 크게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상반기 교육학을 거의 공부하지 못한 경우, 아니면 이런 경우 의외로 많아요. 일, 이월 달에는 기본 강의를 들었어요. 그리고 아, 나중에 해야지, 나중에 해야지, 나중에 해야지 하다가 구월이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 강의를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내가 좀 이론 이해는 어느 정도 됐는데 그래도 모고에 앞서서 모고 보기 전에 한번 필수 파트 쫙 정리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쌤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열심히 나름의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지금 이 문제를 풀면서, 우리 사순환 문제를 풀면서 진짜 거의 못 푸는 경우, 아니면 이론 이해가 아직은 조금은 부족한 경우, 이런 경우에 수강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이제 강의는 이렇게 네 가지, 네, 사 회차로 구성을 해놨습니다. 이 일 동안 총 사 회로 할 텐데, 첫 번째 일 회 오전 때는 이제 교육 과정과 관련돼서 강의를 할 텐데, 이때의 주제는 공교육의 책임과 단위학교의 자율, 그러니까 국가교육과정과 분권화된 교육과정 중심으로 우리가 좀 볼 것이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시간 교육 방법 때는 아무래도 에듀테크예요. 에듀테크. 에듀테크를 활용한 학습자 맞춤형 교육에 조금 더 집중을 할 예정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교육평가 시간 때는 언제나 나오겠지만 과정 중심 평가가 가장 제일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교육행정과 관련돼서는 이제 교사의 전문성 향상을 위한 구체적인 지원 방안 중심으로 우리가 한번 빠르게 살펴볼 예정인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두 번에 걸쳐서 나오는 이 핵심 이론 특강을 수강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